뇌 노화를 늦추는 두뇌 운동은 기억력과 집중력, 인지력, 사고력 향상에 도움을 주어 건강한 두뇌를 유지하고 치매 예방과 스트레스 해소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숨은 낱말 찾기입니다. 육십 초 동안 숨은 낱말 세 개를 찾아보세요. 문제가 진행되는 동안 화면 왼쪽에 힌트가 나오니 참고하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모든 문제를 맞춰보세요. 하모니카, 지리산, 파란색, 큰누이, 고구려, 독립문.
기차놀이, 꽃버선, 입방정, 충청도, 포도송이, 온유월, 장난기, 철부지, 전당포, 힘자랑, 독거미, 문지방, 휴대용, 꽃가지, 체지방, 세장가, 친조부, 잡화전.
모금함, 조종사, 부산물, 조력자, 공치사, 혹한기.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즐거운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